오늘 보실 차량 19년식에 5만 킬로 탄 캠핑카 차량입니다. 외부에서 보시면은 일단은 타이어 휠 작업이 되어 있고, 이쪽에서 보시면은 창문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은 물, 여기는 한전 충전 하실 수 있는데 두 군데 되어 있습니다. 뒷바퀴는 타이어 많이 남아 있어서 그냥 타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쪽에서 보시면은 여름에 그늘에 세워두시면은 이렇게 위에서 방충망 내려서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 평탄화를 하게 되면 이렇게 두 분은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기 쓸 수 있게 USB 포트랑 시가집 이렇게 달려 있어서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요거 무시동 히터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후방 감지기 장착되어 있고, 발판도 넓고 좋아서 뒤쪽으로 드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 그리고 아래쪽에는 카메라 장착되어 있어 가지고 이거는 앞쪽에서 룸미러 후방 카메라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는 위에 올라가는 사다리인데 위쪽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안테나와 태양광 판이 있습니다. 태양광 판도 괜찮은 걸로 달아놔서 충전도 잘 되고 안전하게 전기 쓰실 수 있습니다. 또 지금 보시면 어닝 펴놨는데 굉장히 넓습니다. 놀러 가셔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정도. 이거는 두 분에서 다니실 때는 충분한 식탁. 평소에는 이렇게 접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빠르게 식탁 펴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걸로 어닝 폈다 접었다 하실 수 있는 거고, 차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옵션은 전자레인지, 냉장고, 냉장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인덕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등, 이거는 바깥에 어닝, TV, 맥스팬도 환풍기도 잘 돌아가고 있는 상태고요. 냉장고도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적산계 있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100% 되어 있고 전기 사용하고 있는데, 뭐 이거 보셔가지고 필요하시면 충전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위에는 전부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수납장 되어 있고 뒤쪽도 수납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에 쪽에 보시면은 인버터 3kW짜리 장착되어 있고요. 배터리가 560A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전기 용량이라서 전기는 따로 추가로 장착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이 앞에 운전석과 연결되는데 벙커에 짐을 둘 수 있는 곳이 있고, 여기는 앞뒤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문이 있어서 뭐 평상에 닫아 놓으셨다가 정차하셔서 왔다 갔다 하실 때 이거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는 그냥 공구함 간단하게 짐 넣을 수 있는 곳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열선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여기는 룸미러 후방 카메라 지금 상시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어서 뭐 운전하시기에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시트 상태도 찢어진 데 없이 깔끔합니다. 키로수가 54,000km 탄 차량이라서 전체적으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보시게 되면은 헤드업 이거 사설로 달아놓은 거 있는데 이것도 지금 정상 작동하고 있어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고, 제일 중요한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에어컨이 트럭의 경우는 수리비가 한 60만원 정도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꼭 트럭 구입하실 때 에어컨 잘 되는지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는 게 돈 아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차량에 필요한 키들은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적재함 같은 부분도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18년식 캠핑카 차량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